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제가 왜 갑자기 나와, 나오게 됐냐면, 아, 여러분들 그 과제 중에 음, 팔십칠 쪽이 있어요. 팔십칠 쪽 마지막 과제. 어, 그거에 대한 질문하는 학생도 많았었고, 아마 여러분들이 어, 이 도면을 작성하면서 조금 음, 난해하게 생각했던 부분들도 아마 있을 거라고 짐작이 돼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음, 요거를 그리는 법과 어, 그리면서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서 설명을 좀 올려놓으면 여러분들이 과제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서 어, 갑자기 음, 튀어나왔습니다. 그러면 어, 요 도면을 그릴 때 여러분들 왜 그, 어, 중심선이라는 일 점 세 선으로, 세, 일 점 세 선으로 된 중심선이 보이는데 요거도 그려야 되나요? 이런 질문한 학생이 있었잖아요. 요거는 그리지 않아도 됩니다. 음. 그런데 어, 내가 중심선을 어, 그릴 수 있는 방법은 가르치지 않았고요. 중심선 가르치는 방법은 한참 뒤에 가르쳐 드릴 거예요. 어, 그런데 이제 중심선을 그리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고 실선으로 대체해서 그리고 나중에 지우셔도 되고, 그거는 음, 뭐 그냥 놔두셔도 되고 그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음, 그래서 어, 이런 도면에서 보시게 되면 어, 반드시 중심선을 먼저 그려놔야지 어, 도면을 작성할 수 있게끔 된다라는 사실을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면 제가 그리는 방법을 좀 보여주면서 설명을 이어나갈게요. 자, 화면을 보시면 어, 일단은 음, 여러분들 화면과 똑같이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선을 이용해서 일단 중심에 어, 좀 세로선, 긴 선을 하나 그려 놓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가로로 긴 중심선이 있어요. 그거를 또 그려 놓을게요. 요거는 그냥 적당한 수준에서 그려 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양쪽으로 대칭이에요. 그래서 어, 미러를 하셔도 되고, 어, 아니면 그냥 이건 간단하기 때문에 어, 그냥 그리셔도 상관은 없어요. 어, 어쨌든 그렇지만 요거를 양쪽으로 그려 나가면서 한번 확인을 해 드리고 어, 뭐 한쪽 부분만이라도 미러로 어, 하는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어, 아래쪽에 어, 작은 원이 양쪽에 그려져 있는데 이게 간격이 백이에요. 그래서 어, 이 원의 중심선을 기준으로 치수가 백이라고 써져 있기 때문에 offset을 이용해서 offset을 이용해서 양쪽으로 선을 음, 간격 띄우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위치가 이 위치가 이 위치가 원, 작은 원을 그리게 되는 중심점이 되는 거죠. 어. 자, 그러면 여기다 원을 좀 그려볼게요. 어, 작은 원의 반지름이 칠이네요. 자, 반지름 칠 입력하고 엔터 하십니다. 이렇게. 자, 보이시죠? 어, 이쪽에다가는 음, 요번에는 그리지 않고 미러로 한번 해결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바깥쪽에 원이 또 있어요. 라운딩 되어 있는, 그쵸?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 그거를 아예 먼저 그려 놓을게요. 그게 radius 값이 십육으로 나와 있죠? 음, 서클. 자, 십육이라는 원을 일단은 그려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좀 올라가 볼게요. 위쪽으로 올라가서 어, 제 얼굴 나오는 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여기 이제 그죠? 여기 원, 음, 여기 원부터 잡아볼게요. 이쪽하고 이 라운딩하고 여기 원하고. 음. 그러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음, offset을 요 선분에서부터 offset을 백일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백일 엔터 하시고 여기를 이 방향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음, 그 위쪽 원의 위치는 여기가 아니죠. 여기가 아닙니다. 여기서부터 양쪽으로 육십 떨어져 있으니까 삼십씩 offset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 간격 띄우기 삼십 입력하시고 삼십 입력하십니다. 여기 삼십 엔터. 양쪽으로 띄워줍니다. 음. 그러면 여기에 작은 서클을 그릴 수 있게 돼요. 자, 서클 여기다가 서클의 radius 값이 요건 칠로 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위 아래가 같네요. 그쵸? 음, 칠 엔터. 자, 그럼 바깥쪽은 radius 값 십육으로 돼 있으니까 요거 마저 그리겠습니다. 십육 엔터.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어. 자, 그리고 나서 이쪽은 요 두 개를 양쪽 똑같이 그려야지 맞잖아요. 미러를 한번 해볼게요. 미러. 미러는 여기 중심 대칭축을 기준으로 미러를 하시면 돼요. 자, 미러. 여기 미러죠. 미러. 잠시만요. 미러. 우리 배웠죠? 음. 미러를 하는데 이렇게 얘네 네 개의 원을 미러를 할 거예요. 그쵸? 음. 자, 선택을 했으니 엔터를 하시고요. 선택이 끝나면 엔터 합니다. 대칭축이 여기잖아요. 첫 번째 지점 축, 두 번째 지점 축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음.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원본 객체는 지우지 않을 거니까 그냥 엔터 하시고요. 자, 그러면, 그러면 여러분들 조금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요 긴 라인들을 조금 제가 지울게요. 어, 이거는 지워도 크게 지장은 없는 라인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는 일단 지울게요. 그런 다음에 여기 라인들을 연결을 먼저 할게요. 음. 자, 그러면 선을 이용해서 여기 quadrant 지점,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요. 여기 사분점하고 이쪽 사분점하고 연결을 하면 돼요. 이게 quadrant 지점이잖아요. 음. 이렇게 연결을 하면 되는데 요거는 반드시 얘가 켜져 있어야 돼요. 요거가. 요거가 파란색으로 켜져 있어야 됩니다. 음. 객체 스냅 단축키 에프 삼 번이에요. 그러니까 파란색으로 켜져 있어야 돼요. 활성화가 돼 있어야 되는 상태고, 그 다음에 이거 보시면 제가 기본적으로 다섯 개는 체크해놔라 이랬어. 끝점, 중간점, 중심점, 사분점, 교차점은 여러분들 체크해 놓으세요. 제가 그랬어요. 그쵸? 어. 그럼 이렇게만 돼 있으면 자, 라인 들어가서 여기 사분점과 이렇게 사분점 나올 때 체크하시면 돼요. 직교 모드는 좀 끌게요. 그리고 엔터 하세요. 위에도 마찬가지겠죠. 이 위쪽도. 그쵸? 자, 라인 여기 사분점과 여기 사분점을 연결하시면 돼요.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어, 과제를 낸 사람들을 보면 이렇게 그린 경우가 있어요. 여기 사선. 여기 사선을 이렇게 연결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아요. 여기도 사분점에 연결을 하는 거지. 자, 그러면 한번 보세요. 이렇게 돼요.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책하고는 조금 다른 양상으로 보여지고 아래쪽은 이렇게 먹혀 들어가죠. 음, 안쪽으로 지나치는 거죠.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처리를 해버려요. 여기서 그냥 음, 트림으로 잘라버리는 거지. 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일단 한번 트림으로 여러분들이 자른 상태를 한번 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트림 아시죠? 트림 엔터 해가지고 그냥 엔터 할게요. 이렇게 자르는 거죠. 아마 이렇게 한 사람들 많을 거예요. 조금 머리 쓴다 그럼 이쪽도 끊어버렸을 수도 있어. 음. 거기도 끊어버렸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뚝 끊긴 것처럼 자연스럽게 연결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가르쳐 주려고 제가 들어온 거예요. 자, Erase. 예, 지울게요. 음. 요거는 어떤 방법으로 연결을 하냐면 이건 오스냅의 문제예요. 그런데 내가 여러분들 어, 객체 스냅 설정 여기 뭐 요렇게 여기서 체크를 해도 되지만 요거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여기를 체크해서 창을 한번 띄워보세요. 객체 스냅 설정. 그러면 요 창이 떠요. 그쵸? 어, 근데 제가 한번 설명했던 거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얘네들 지금 다섯 개 체크해놨는데 얘네들은 어, 다른 것보다 우선적으로 먼저 스냅을 해줘요. 먼저 찾아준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우리 왜 어, 원에서, 원에서 탄젠트, 탄젠트, 탄젠트 접점으로 원 그렸던 애들 있어요. 응. 탄젠트, 탄젠트, radius하고 탄젠트, 탄젠트, 탄젠트라는 옵션이 있어요. 어. 그러면 거기 탄젠트가 나오는데 이게 접점이다 얘기를 해줬어요. 접점 이렇게 얘기를 해줬어. 근데 이 탄젠트는 어, 오스냅에서도 있는데 여기 있어요. 오스냅에서도 있는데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런 모양을. 얘는 여기다 체크를 해 놓아도 이런 애들이 우선순위예요. 얘는 후순위야. 그래서 이런 애들을 먼저 찍어주지 접점을 먼저 찍어주진 않아요. 그래서 체크를 해놔도 안 먹혀요. 어, 먹히지 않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 이거를 다 끄고 다 끄고 다 끌 때 모두 지우기로 하시면 돼요. 모두 지우기, 접점만 한번 켜놔 볼게요. 모두 지우기 하고 접점만 지금 현재 아이고 접점만 켜놓은 상태예요. 음, 그리고 확인하고 나와 보세요. 확인. 자, 그리고 나서 라인으로 자, 선 들어가서 한번 요거 나오죠. 요 모양 나오죠. 요 모양. 이게 접점에 대한 오스냅이에요. 오스냅 아이콘이에요. 음. 자, 여기 찍고 요 원 둘레를 찍으세요. 요, 요 선을 찍으면 안 돼요. 음. 요거를 찍으세요. 이 기호가 나올 때 찍어야 돼요. 접점 기호가. 그래서 이렇게 찍었어요. 그리고 끝내세요. 엔터. 그리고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여기 보이시죠? 어. 이게 선이 선명하지 않으면 내가 확대를 이렇게 해서 보여줄게요. 여기 여기 조금 남죠. 그러니까 이 접점에 맞춘 선이라는 거는 뭐냐면 이쪽 원에 가장 많이 나온 지점과 이쪽 원에 가장 많이 돌출된 그 지점을 선이 연결해 주는 거예요. 어, 접점이라는 거는. 그래야지 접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트림으로, 트림으로 이 부분만 잘라주시면 돼요.
이 부분을 이렇게 해주셔야 맞아요. 이쪽에서 한 번 더 할게요. 라인. 자, 우리 아까 탄젠트. 어, 요거, 아니, 요거를 먼저 또 한번 알려줄게요. 그러면 이거 할 때마다 이렇게 접점을 다른 거 다 끄고 얘만 켜놔야 되나요? 그건 아니에요. 우리 월, 원상 복귀합시다. 접점은 그대로 놔둬도 상관없고요. 끝점, 중간점, 중심점, 사분점, 교차점까지만 체크 다시 한번 해볼게요. 끝, 중간, 중심, 사분, 교차점. 자, 이렇게 체크했어요. 체크했어요. 그러면 음, 자, 보세요. 라인 들어가서 이렇게 체크하려고 그러면 뭐, 어, 탄젠트 그 요거 아이콘은 뜨지를 않아요. 그쵸? 왜냐면 얘네들이 우선이라고 했으니까. Quadrant, 뭐 끝점, 막, 응? 이 midpoint 이런 것들이 막 이, 나오지 그 접점 기호는 안 나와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네, 지금 여기 클릭하고 싶은 거예요. 그죠? 클릭하고 싶은데 클릭하기 전에 여기다가 첫 번째 지점에다 뭐라고 쓰냐? T A N 이렇게 쓰고 엔터 해주세요. 자, 해볼게요. 여기다가 T A N 엔터 하면 요거 나와 안 나와? 이렇게 나오죠? 나오죠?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내가 OSNAP을 한 번만 쓰고 싶어. 어, 근데 저기 설정 들어가서 뭐 아유 다 지우고 뭐 요것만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면 너무 번거롭잖아요. 그러니까 어, 다른 OSNAP 그 단축키는 안 외워도 돼요. 음, 물론 OSNAP의 단축키는 앞에 세, 세 글자. 어, end point 같으면 END, midpoint 같으면 MID, 어, quadrant 같으면 QUA 이렇게 앞에 세 글자만 치고 엔터 치면 이렇게 나와요. 어, 근데 그런 거는 이미 우리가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굳이 외울 필요는 없고 탄젠트만 외워두세요. T A N 엔터. 그럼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이 지점을 찍어주고 그 다음 여기 또 탄젠트 한번 또 써야 되잖아요. 이쪽 부분에. 그럼 어디다가 또 여기다가 T A N 이렇게 쓰는 거예요. TAN 이렇게 쓰고 제가 엔터를 쳤으니까 명령줄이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라인 대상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대상 요 라운딩된 요 원 여기서 접점을 찾아줘라 그 얘기예요. 응? 자, 클릭 이렇게 되는 거죠. 뭔지 알겠죠? 음, 엔터. 그래서 트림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안쪽에 안쪽에 원이 있는데 여기서 자, 안쪽에 위에 거부터 먼저 그려볼까요? 위에 거가 팔십사 간격이네요. 팔십사 간격 offset 팔십사 엔터해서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쵸? 여기에 서클이 하나 들어가는데 그게 radius 팔이네요. Radius 팔 팔 엔터. 바깥쪽 원은 십오네요. 또 서클을 음, 여기서 십오 엔터 이렇게 해주시고 아래쪽은 아래쪽은 보세요. 아래쪽에 원의 중심이 지금 원이 이렇게 그려 여기를 통과해. 여기를 이 지점을 통과해요. 그죠? 근데 그 원의 반지름이 몇이야? 삼십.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간격이 삼십이란 얘기잖아요. 그쵸? 어. 자, offset 삼십 해서 엔터해서 서클을 뭐 한 번에 그리는 방법도 있긴 한데 이렇게 그냥 뭔가요? 음, 엔터. 자, 그러면 바깥쪽 서클부터 여기, 여기는 교차점, 그쵸? 음, 삼십짜리 서클. 그 다음에 안쪽에 이십오짜리 서클이 또 있네요. 그죠? 이십오짜리 서클은 마름모를 그리기 위한. 그래서 라인으로 이렇게 마름모만 그리고 얘는 지웁시다. 얘는 지우면 되는 거죠. 그쵸? 음. 그 다음에 어, 또 우리 요거 나왔어요. 요거. 요거 연결하는 거 뭘로 해야 돼요? 라인으로 하는데 아까 했던 것처럼 탄젠트로 라인 TAN 엔터 여기 찍고 그 다음에 다음 점에도 TAN 엔터. 이렇게 잘못 찍었을 때는 undo 하세요. Undo. 음. 자, 요건 mirror로 한번 이쪽으로 해볼까요? Mirror. 요거를 여기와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엔터. 그 다음에 trim 할게. 자, 필요 없는 이런 선들 좀 지워버립시다. 정신 없으니까. 자, Trim 얘와 얘를 기준으로 해서 엔터. 지우고 지우고. 그럼 됐나요? 된 것 같죠? 음. 자, 요렇게 그리셔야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요번 어 요번 요 팔십칠 쪽의 예제는 관건이 뭐냐면 어, 선을 그을 때 OSNAP 탄젠트를 이용해서 그린다라는 거예요. 요거 여러분들 혹시 어, 잘 몰랐던 사람들은 보고 여러분들 거를 수정하시기 바랍니다. 네, 방송은 끝내겠습니다.